최성락이라는 사람이 나는 세금 내고 저축하느라 쎄가 빠진다 이거.
족같네 진짜. 아니 어른이 돼가지고 애 그냥 돈가스.
50억 자산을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파이어족이 됐대요.
이 아이가 이걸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려서 한 번 먹었을 수도 있고 생일날에서 먹을 수도 있고 몰라요, 아무도 상황을.
그럼.
가난은 대물림 돼야 된다는 생각인 거거든. 아니 애가 무슨 죄가 있어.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가난한 집에 태어난 것도 죄이기 때문에 좋은 음식을 나라 돈으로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야.
이 주간동아도 골 때리는 매체예요. 이 정도 되면 이걸 어떻게 실어?
이 친구는 돈이 없으니까 내가 사주는 거야. 근데 이 친구가 비빔밥을 시켰다는 거야. 그래서 기분이 족같았다는 거지. 난 라면 먹는데 왜 너는 비빔밥 먹어? 니도 비빔밥 먹지, 임마. 아, 나 진짜 짜쳐가지고 진짜. 아, 난 원래 이렇게 찌질하면 늘 평생을 찌질하게 사는데 어떻게 50억을 벌었대?